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임예진은 배우로서의 끈을 놓지 않고 주연과 단역을 오가면서 활동하니 과거의 임예진을 모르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서서히 하이틴 스타라는 이미지는 좀 잊혀지고 한 명의 배우로서 거듭나기 시작한다. 어느새 드라마계의 큰 손인 김수현 사단의 일원으로 또 안방극장에서 익숙한 얼굴로 시청자들에게 다가서기 시작한다. 이거죠. 김수현 선생님 작품 많이 했잖아요. 그죠?
많이 했어요.
음, 김수현은 어, 임예진을 송승환처럼 막 쓴다. 막 쓴다. 이게 이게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
음. 김수현 선생님이 송승환 오빠를 굉장히 좋아하는 건 제가 알아요.
그래.
근데 저는 굉장히 못 믿어 하시고 굉장히 저를 보면 늘 속상해 하세요.
왜?
뭔가 이렇게 부족하신가 봐요. 선생님이 보시기에. 그러니까 예, 승환이는 말이다.
음,
너무 자랑스럽게 막 눈을 반짝거리면서 말씀하시는데 저를 볼 때면 늘 이렇게 애처롭던데 음, 너는 뭐가 그렇게 맨날 예, 징징거리지 마라. 그래서 저는 늘
아니야, 근데 김 선생님이 무자식 상팔자라고 우리 JTBC 개국 기념으로 나랑 예진이랑 부부한 드라마 있었거든. 네. 내가 보기엔 그때 예진이가 정말 잘했어. 음. 그 지금까지 예진이 연기한 것 중에 베스트 한 파이브 안에 꼽을 정도로 잘했어. 네. 그때 김 선생님이 정말 칭찬했어. 아, 예진이가 이제 정말 배우가 된 것 같다고. 어. 굉장히 좋아하시지. 음.
제가 이렇게 엄마 같고 이렇게 어른 같고 늘 이렇게 저게 해주시니까 선생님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무섭다 그러고 뭐 저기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을 배웠기 때문에 어렵긴 어렵죠. 근데 이상하게 선생님 앞에만 가면은 그렇게 칭얼거리고 이렇게 뭐 이유가 많고
음, 음,
어리광 좀 부리지.
어, 아니 그래가지고 뭐 현장에서 누가 이렇게 했고 뭐 이러고 이러고 막 이러니까는 넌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까지 그렇게 어, 왜 이렇게 드, 어, 예진 하지 마. 그리고 사람들한테 치고 와가지고 이렇게 칭얼거리고 울고 현장에서 제 뜻대로 안 되면은 그때 막 그 감, 정을영 감독님이 그렇게 또 저 대학교 선배 형이니까 저 을령 형이 대학교 선배면서 선생님 작품 연출 참 잘하시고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근데 그렇게 촬영장에서 그 또 을령 형이 이렇게 예, 저를 그렇게 제 거는 똑 띄워놨다가 뭐 몇 시간 기다렸다 밤에 찍게 만들고 막 이러는 거 아 이거
만만하니까 후배라고.
이런.
승환이 오빠랑 붙여서 나랑 같이 찍어달라면 너 뭐 하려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몇 시간 동안 나 뭐 해? 했더니 뭐 하긴 뭐 해. 기다려. 넌 저쪽 가서 기다리고 자 다음 씬 이러고 막 가고 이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 당시에 제가 어른 되고 나서 또 다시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면서 선생님한테 이르고.
네.
그래도 그때 참 잘했어.
그래.
정말 잘했어. 아, 그, 그, 그 드라마가 참 아까워. JTBC가 개국하자마자 방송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시청률이 높지가 않았어.
네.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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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네.
지금처럼 종편을 많이 안 볼 때거든. 근데 언제 다시 한번 앵콜 방송하면 그 지금 임예진의 진가를 아마
아니 그런데다가 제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어른 들어서 승환이 오빠랑 그렇게 부부 역할을 본격적으로 이런 이렇게 미니시리즈 같은 데서 처음 하는데 음.
음,
저는 그냥 애지간하면은 그냥 대충 했다 싶으면 땡땡거리고 놀고 이렇게 딴짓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승환이 오빠 너무 정확한 사람이잖아요.
음,
제가 또 정일영 감독님한테 야단 맞거나 김수현 선생님한테 혼날까 봐 예진아 대사 맞춰 이러고 <laughs> 배에다가 그때 너무 추웠잖아 세트장 배에다가 그 핫팟, 핫팩 같은 거 하나 <laughs> 배꼽 있는 예진아 추, 안 추우려면 핫팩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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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꼽에다 붙여야 돼.
우리 막 등에다 붙이고 이러는데 혼자 배꼽에다가 딱 붙이고는 그리고 그거를 팬티로 딱 덮고 야 요렇게 하면 안 춥다 이러고 예진아 대사 맞춰 이러고 저만 눈만 마주치면 이게 김수현 선생님 대사는 구구단 외우듯이 막 주저, 예, 나와야 되니까 절 데리고 오빠는 완벽한데도 절 데리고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가까이를 음.
맞아. 예, 이게. 야, 배우도 참 힘들어요. 음, 음, 음. 아이, 힘들죠.
난로에다 데려다 놓고 계속 그거를 시키는 거였어요. 오빠 비슷하게 된 것 같아. 나 저기 가게 하더니 다시 해봐봐. 그렇게 해도 가면은 자꾸 제가 틀리는 거예요. 집중력이 없어가지고.
아하, 그게 그때 내가 보니까 다 이유가 있어요.
뭐.
임예진 씨하고 나하고 부부를 많이 했거든.
어, 달수 시리즈.
달수 치료제뿐만이 아니고 뭐 이것저것 했어.
그래 그래. 응.
그다음에 물건 마을 사람들 그 전에도.
응.
근데 이제 다같이 그냥 어, 어, 칠렐레 팔렐레 하고 <laughs> 그냥 그냥 그래 그래 대충 이렇게 하는, 대충은 아니지만 어, 우리 또 대충은 안 하죠.
우리 막 애드립하고 어, 어, 어.
그 대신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소프트한 스타일하고 하다가 이제 김수현 선생님이라고 작가 선생님이 참 그냥 깐깐하고 대사 토시 하나 틀리지 말, 말아야 되는 그런데 이제 부닥치면 힘들죠.
토시가 틀리면은 그 대사의 어감이 완전히 다른 뜻이 되니까.
그래 맞아요. 그래 맞아요. 그러긴 해. 그, 어,
다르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인생 맞춤, 인생 보험. 삼성생명.
어, 그,
그래가지고 승환이 오빠가 그거 나 저 극복시켜 주려고 무지무지 많이 애를 쓰고 야단도 치고 쫓아다니면서 또 해봐 또 해봐 아 많이 했잖아 그만해 그러면서 나는 가서 틀리고 승환이 오빠는 다 막.
음,
근데 너무 오빠가 답답하니까 어, 절 데리고 계속해서 그렇게 대사를 이렇게 시켰던 기억이 나.
얄미워. 아,
이렇게 따지면은 또 어린 시절을 안 저기 할 수가 없어. <laughs> 그 달려라 삼총사야 뭐야?
무슨 하여튼 어린이 연속극을 하는데 고성만 아저씨가 연출을 하시고 우리 셋이 같이 했었어.
그, 그, 그래.
손창민 나오고 홍종현 나오고 막 이런 어린이 연속극을 하는데 저는 그때 대학생이었고 누구 누나였고 뭐 오빠도 엉띠 뭐고 이제 우리가 다 그걸로 나왔잖아.
아, 그래, 그래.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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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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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가만 있어봐. 달려라 삼총사다.
그치? 어.
삼 달려라.
대사를 막 이렇게 대충 했으면 끝내야 되잖아.
음,
근데 그냥 위에서도 넘어갔는데 갑자기 대사를 하다가 야, 너 대사 틀렸잖아. 예진이가 대사를 틀리게 했는데 이러고 이러는 거야. 녹화하다 말고.
음, 아, 아, 얄밉지.
그래서 어.
그렇게 한이 맺혔니?
<laughs>
아, 아니.
사십 년, 오십 년 전 얘기를 지금 또.
나는 그 위에서도 이렇게 다 대본 놓고 촬영하시니까 다 보면 알 텐데 넘어갈 만 하니까 넘어갔는데 갑자기 승환이 오빠가 촬영을 중단시켜. 예진이가 대사 틀리게 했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갑자기 그냥 하지. 이거 다시 하면 제가 또 틀린단 말이야.
음,
그다 사십 년 전 일이라 내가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게 단순히 틀린 게 아니라
예.
뜻이 달라져서?
그 대사가 틀리면 의미가 달라져. 이 드라마의, 드라마의 흐름이 달라져.
아, 그리고 그리고 오빠가
근데 위에 연출자도 그걸 캐치를 못한 거야.
오빠가 대사를 받을 수가 없는 대사였나 봐.
아하. 아, 아.
내 대사에 이어서 뭘 해야 되는데 내가 다르게 해서.
음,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지가 내가 한 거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
그걸 갖다가 융통성 없이, 어?
네가 하면 되지.
융통성 없이.
네가 문제였네, 네가.
그렇지.
자, 이런 된장.
어? 그걸 융통성 없이 예진이가 대사
아, 그래. 난 그래. 그런 거는
사십오 년 전 일을 가지고
네가 받아야지.
어 잘못한 거매.
이 사람아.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지금껏 한 번도 반성을 안 하고 어, 안 해.
반성도 안 해, 이런.
이제 지금 잘못한 거지?
음, 그럼.
그럼 내 이제 잊어버릴게.
여기 그, 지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여기서 그냥 예, 예, 마무리하고서 또 덮어주시죠.
음, 마무리할게. 근데 잊을 수가 없어. 그러고 이러고 하여튼 그래서 승환이 오빠가 하여튼 너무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음, 많이 가르쳐주고 저기 한데 뭐 속으로는 안 입고 올 때도 있고 뭐 지는 뭐 그렇게 잘한다고 또 싶고 뭐 그래도 오빠니까 또 싶고.
하, 그래, 정확해. 음. <laughs> 예.
근데 저는 제가 연예 활동하면서 배우로 살면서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사람도 없고 없지만은 이 두 사람들은 워낙 가족이나 뭐나 뭐 사십여 년을 이렇게 남매같이 지내고 있으니까 정말 뭐 큰 뭐 저긴 안 되지만 굉장히 든든하고 이런 사람 없는 사람들도 많을걸?
아, 그렇습니까?
그럼 없지.
응.
아이고, 든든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맨날.
잘해.
그래, 어, 너 잘해.
앞으로도 나한테.
아이, 나, 자, 너 그래.
너도 잘해. 어.
너, 저- 너도 잘하고 나도 잘하고 너도 니도 잘하고 <laughs> 그렇죠.
응. 어, 너, 너도 잘하고. 어. 자, 이거 또 넘어가 이제.
아이고, 아, 야, 야, 그래 넘어갈까요? 자. <laughs> 이후 어, 이천 년대 후반부터는 예능에서도 많은 활동을 했다. 맞아. 특히 세 바퀴, 세 바퀴 고정 패널로 이런 건 너무 오반가?
음,
<laughs> 어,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했다. <laughs> 에이, 이거 오바네. 세 바퀴 이거 재미없네.
음.
<laughs> 아, 나는 바퀴가 계속 나오는 줄 알았더니 거기서 끝났어. 그래서 다시.
세바퀴가 오빠 프로그램 이름이야. 어.
그러니까 알아. 내가 그래서 저기도 해줬잖아. 그 그때 게스트로 한번 해가지고.
아, 전화 통화, 어, 퀴즈 맞추는 거?
예, 그래. 응. 이후 이천 년대 후반부터는 예능에서도 많은 활동을 했다. 특히 세 바퀴의 고정 패널로 출연하여서 김연아, 나르시아, 산드라박, 세일러문 등등 나이를 잊은 패러디 개그를 선보여서 다시 한번 전성기를 구가하게 된다. 이러죠. 예? 그 또 동안이고 목소리도 어렸기 때문에 그런 게 뭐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응?
아니, 제가 워낙 웃고 재미나고 개그 그런 걸 너무 좋아하고 개그맨들을 참 좋아해요.
아, 그때 재밌었어. 야, 응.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낄낄거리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장난 삼아서 한번 이렇게 해보다 보니까는 괜찮다 싶으니까는 그쪽에서 이제 요구가 많아진 거예요.
응.
뭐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예.
그러니까 이게 점점 더 과해지니까는 어느 순간에 그것도 좀 싫증도 나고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좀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음. 어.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때 가장 중요한 패널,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재밌게 하는 어, 그런 측면에서 이경실 씨하고 임예진 씨가 음. 톡톡이 한몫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리고 경실이가 저는 대학교 후배기도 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친구인데 경실이가 이제 저는 전문 그런 패널도 아니고 예, 아니니까는 경실 씨가 제가 뭘 할 수 있게 저를 이렇게 톡톡 건드려 가지고 에이, 할 줄 모르죠?
음, 음,
뭐 이렇게 튀겨 가지고 제가 뭔가를 할 수 있게 얘기를 굉장히 많이 유도를 해서 예, 예.
음, 야, 어, 배려를 많이 했구만.
참 즐겁게 작업을 했는데 어차피 저는 근데 이렇게 배우기도 하고 근데 이 당시에 제가 그때 선덕여왕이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하고 있었어요. 선덕여왕에서는 제가 김유신의 엄마 만명공주를 같이 하고 있는데 당장은 얘기를 안 하지만 드라마 하는 입장에서는 그 이미지가 이렇게 막 예.
썩 좋아하지 않지.
배우는 연기만 하기를 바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만능 이렇지가 않고 예능 프로에서 그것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만 하고 빠지면 되는데 제가 막 너무 재미나가지고 그, 그 프로그램 인기가 많으니까 제가 거기에 빠져가지고 막 너무 막 낄낄거리고 뭘 해대니까는 알게 모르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알력이 이제 이렇게 들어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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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뭐 예능인 아니야 예능인 가- 재미나게 하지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고 그렇지만 제가 음 그 프로그램이 너무 장수 프로그램이 되니까는 중간에 이제 어느 정도 실컷 즐겁게 재미나게 하고 빠지고 그 프로그램 계속 잘 나가고 이제 배우를 해야지 하는데 요 속에 이렇게 숨을 저는 지금도 예능 프로 하는 거, 뭐 패널 하는 거 이런 거 그냥 재미나요.
어, 그래.
예, 예, 유쾌하고.
어, 아이, 그, 임예진이 실수로 독고 영재 씨, 독고 영재.
아, 이거 영재 씨 안녕 이러면서 지나갔어요. 영재 씨 몇 살? 나 덕화 친구다. 미안합니다. 이러고.
아하, 그 얘기 했었군요.
<laughs> 그래서
아, 어?
이게 이제 독화형이랑.
아, 진짜 진짜 잊지 마.
음, 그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유영, 영록이 오빠.
예, 진유영 씨야.
아, 이거 참 이쁘다.
어, 그래. 아니, 근데 임예진 씨가 이렇게 돋보기를 이루,
노화가 굉장히 빨리 왔어요. 저는 이렇게 다 빨리 오더라고요.
음, 그 대사 외기도 힘들어지고 막 그러던데, 나도, 나도.
근데
왕년의 하이틴 스타들이 노안 얘기나 하고 있고.